할렐루야. 천하보다 한 영혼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증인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7월 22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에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스데반의 순교 이후 시작된 박해로 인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여러 곳으로 흩어져 더욱더 힘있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한 후 성령의 인도로 광야 길에서 에디오피아 사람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빌립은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이해하지 못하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말씀의 의미를 설명해주며 예수님을 소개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이로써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의 만남은 아프리카에도 복음이 전해지는 감동적이고도 역사적인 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26절에서 성령님은 빌립으로 하여금 이해되지 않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사마리아 땅에 복음의 불씨를 일으키고 큰 부흥을 경험한 빌립에게 이번에는 광야 가사라는 곳으로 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는 빌립의 전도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왔고 빌립은 사마리아 교회의 지도자로 인정받아 앞으로 더 큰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빌립에게 일어나 남쪽으로 가라 명하셨고 그것도 사람이 사는 도시나 마을이 아닌 광야 한복판으로 가라 명하시는 성령님의 이끄심을 빌립은 이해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고 그는 즉시 순종하여 광야 길에 올랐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곳, 광야로 빌립을 인도하신 이유는 27절에서 알 수 있듯이 바로 에디오피아 내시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에게 있어 에디오피아는 그야말로 땅끝이었고 또 피부색마저 다른 먼 나라의 내시는 낯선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29절 말씀에 빌립에게 가까이 나아가라고 말씀하셨고 그는 불평하지 않고 순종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사마리아의 수많은 영혼을 남겨두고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빌립을 광야로 보내신 성령님은 마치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두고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헤매는 목자의 비유를 연상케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이 주권적으로 개입해 지시하시고 인도하지 않았다면 유대인의 율법상 하나님의 백성에 속할 수 없었던 지금의 아프리카 땅에 복음이 전해지는 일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마리아 땅에 더 많은 영혼 구원도 중요하셨지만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땅의 한 영혼도 귀히 여기시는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숫자나 효율성에 연연하지 않으셨고 한 영혼을 향한 특별한 만남을 기뻐하시는 분이셨던 것입니다. 본문 32절에서 빌립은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났을 때 그는 마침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고 그중 메시아의 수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읽고 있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프리카 먼 곳에서 예루살렘까지 왔고 돌아가는 길에서도 말씀을 읽을 정도로 말씀을 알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역사를 알지 못했던 그는 말씀의 참 의미를 깨닫는 데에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의 때는 정확했습니다. 하나님이 빌립에게 광야로 가라 말씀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한 빌립 앞에 이미 복음에 대해 마음이 열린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혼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이 깊었던 바로 그때 성령님은 빌립을 보내셨던 것입니다. 그러자 빌립은 31절 말씀에 내시가 타고 있는 수레에 올라 그가 읽고 있는 이사야의 글에 대해 나누기 시작했고 32절 말씀처럼 에디오피아 내시는 이사야 53장 말씀에 기록된 양과 같이 끌려갔으나 입을 열지 않고 조용히 생명을 빼앗긴 분이 누구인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이에 빌립은 이사야의 예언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것임을 밝히며 하늘의 복음을 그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광야길에 만난 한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빌립은 비록 하나님의 명령이기는 하지만 유대인으로서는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가야만 했고 광야라는 뜨겁고 불편한 길을 힘겹게 걷다가 하나님의 준비된 영혼을 만났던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부르심이 내 생각에는 맞지 않는 것 같고 부담스러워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충분하고 가하다고 여기실 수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대체 먼 곳 이방 땅에 무슨 구원할 영혼이 있겠느냐고 생각했겠지만 에디오피아의 내시 중에서 준비된 한 영혼이 있었던 것처럼 주님이 부르시는 자리가 어디이든 어떤 부르심이든 성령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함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만들어 주셨고 내시는 빌립의 가르침을 듣고 진정한 복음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히 알게 되었고 36절 말씀처럼 그 즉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받기를 자청했습니다. 이는 에디오피아 왕실의 관리로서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길 가다 물 있는 곳에서 아무 꺼리낌 없이 빌립을 통해 세례를 받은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후 설명할 수 없는 큰 기쁨을 안고 자기 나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가 세례를 받고 돌아가고 나서도 빌립의 사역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40절 말씀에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블레셋 성읍인 아소도 지역의 여러 성을 다녔고 또 북쪽 가이사랴까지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에 다시 바빴던 것입니다. 이렇듯 성령은 한 영혼이라도 사망에서 생명으로 살리고자 오늘 이 시간도 역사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 일을 위해 지금도 치밀하게 준비하시고 계획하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26절 말씀에 집중하여 묵상하기 원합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에 온전히 순종한 빌립은 모든 일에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는 사역의 방향이나 때와 시기를 결정하는 것조차도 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성령님의 부르심에 깨어 있었고 민감했습니다. 어느 날 성령의 음성으로 그에게 남쪽 방향 가사로 갈 것을 명령하셨을 때에도 그는 성령님의 음성에 집중했고 순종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종 또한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성령께서 가라 명하신 곳이 아무것도 없는 광야였기에 더욱 그러했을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되지 않았고 합리적이지도 않은 지시임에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빌립은 순종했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영혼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한 영혼을 통해 아프리카 대륙으로 뻗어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경험은 언제나 유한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머리 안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며 단지 그 계획을 이루시는 과정으로 우리를 초대하실 뿐입니다. 왜 이 말씀을 하시는지 궁금하고 먼저 알아야만 행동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진정한 신뢰의 관계나 친밀한 관계에서는 결코 이유를 물을 필요조차 없을 때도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오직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따르는 사람을 기뻐하시며 하나님은 자신을 신뢰하는 사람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타이밍을 기대하며 언제 어디서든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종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쓰시겠다 하는 그곳에 내 자신을 기꺼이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하보다 한 영혼이라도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역사 가운데 언제나 우리를 동참케 하시는 주님의 돌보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복음의 비밀을 알고 이제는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더욱 신실하게 순종하기 원합니다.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시는 명령에 고민하지 않고 즉시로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중에도 하나님께 나아가며 이유를 묻지 않아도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나를 향한 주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을 믿으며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